안녕하세요. 명당 부동산을 전문적으로 중개하는 대명당 공인중개사 박철환입니다. 세종특별자치시 나성동 788 4층에 있는 상가를 매매합니다. 상가 전용면적 123.5제곱미터 37평이며 주차장, 코어, 복도, 화장실 등 총 면적 74평입니다. 현재 상가 임대료를 받고 있으며 2025년 1월 2일이 만기이고 상가 매매 금액은 11억 원이며 풍수지리 감정한 결과 37평 상가 안에 돈기운이 몰려드는 명당자리가 있습니다. 사업이나 장사로 돈을 벌고 싶은 분들은 전화주세요. 전국 어디든 명당이 있는 부동산 매물을 찾아 중개하는 공인중개사이며 양택, 전원주택, 귀농, 귀촌, 아파트, 공장, 빌딩, 상가, 사무실, 식당, 사찰, 절터, 암자, 법당, 기도터, 신당, 굿당 등 음택, 묏자리, 묘지, 산소, 납골묘, 납골당, 수목장 등 풍수지리 명당터를 전문적으로 중개하는 공인중개사입니다.